안녕하십니까. 회계기준원입니다. 이번 스마트 강의는 기준서 제천삼십이 호 금융상품 표시에서 다루는 복합금융상품 발행자의 각 시점별 회계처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복합금융상품이란 형식적으로는 하나의 금융상품이나 실질적으로는 둘 이상의 금융상품을 복합하여 만든 것으로 특히 금융상품 내에 부채 요소와 자본 요소가 모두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복합금융상품으로는 전환사채와 신주인수권부 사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금융상품의 발행자와 투자자의 회계처리에는 일부 차이가 있습니다. 본 강의는 제천삼십이 호의 문단 이십팔부터 다루고 있는 발행자의 입장에서의 회계처리를 설명하고 있으며, 특히 회사가 전환사채와 같은 복합금융상품을 발행하였을 때 전환권이 지분상품의 정의를 충족하여 복합금융상품 내의 자본요소인 전환권과 부채요소인 사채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적용되는 회계처리를 설명합니다. 만약 해당 전환사채에서 보유자가 발행자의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는 주식 수량이 확정되어 있지 않다면 전환권은 부채로 분류될 것이며, 이는 주계약인 사채에 파생상품이 내재되어 있는 복합계약이므로 기준서 제천백구 호의 내재 파생상품에 따라 회계처리합니다. 그러나 전환권이 자본요소인지 부채요소인지를 판단하는 부분은 이번 강의에서 다루지 않으며, 이에 대해 추가 설명이 필요하시면 부채와 자본 정의 및 표시에 대한 스마트 강의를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참고 목적으로 전환사채에 투자한 보유자의 회계처리를 말씀드리면, 금융자산의 회계처리는 기준서 제천백구 호를 따르며 제천백구 호에서 금융자산은 기업의 사업 모형과 금융상품의 현금 흐름 특성에 따라 분류 및 측정되나, 전환권의 전환 특성으로 인하여 금융상품의 현금 흐름 특성이 원금과 이자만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을 것이므로 사업 모형과는 관계없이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상품으로 분류됩니다. 따라서 공정가치로 후속 측정될 것입니다. 그럼 복합금융상품 발행자의 최초 인식 시점 회계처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복합금융상품의 발행자는 최초 인식 시점에 해당 금융상품이 자본요소와 부채요소를 모두 포함하는지를 판단하고 각 요소의 실질과 금융상품의 정의에 따라 이를 분류하여야 합니다. 이때 최초 장부 금액을 각 요소에 어떻게 배분하여야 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분상품은 자산에서 부채를 차감한 후에 잔여 지분을 나타내기 때문에 복합금융상품 전체 공정가치에서 금융부채의 공정가치를 차감한 잔여금액을 지분상품의 장부금액으로 배분합니다. 부채의 최초 인식 시점 공정가치는 계약상 정해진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이며 그 미래 현금 흐름은 해당 금융상품과 조건이 같고 신용상태가 비슷하며 실질적으로 같은 현금 흐름을 제공하지만 전환권이 없는 채무상품에 적용되는 해당 시점의 시장 이자율로 할인하여 산출합니다. 기준서 사례 십일을 통해 최초 인식 시 복합금융상품의 분리회계 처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엑스 일 년에 액면 천 원의 전환사채를 액면 발행하였고 사채의 만기는 이십 엑스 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며 표시이자율은 십 퍼센트로 매 육 개월마다 지급하며 이때 전환 옵션이 없는 유사한 사채는 십일 퍼센트로 발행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또한 전환사채의 전환권은 언제든지 주당 이십오 원의 전환가격으로 발행회사의 보통주로 전환이 가능한 조건을 가정합니다. 복합금융상품은 액면 발행되었고 전환가격이 천 원이 공정가치인 경우 여기에서 사채의 현재 가치를 차감한 후에 잔여금액을 자본 요소인 전환권에 배분합니다. 즉, 사채의 현재 가치는 원금과 이자에 대해 육 개월 복리 이자율인 십일 퍼센트로 할인한 현재 가치 합계인 구백사십 원으로 산출이 되며 이를 천 원에서 차감하면 전환권은 육십 원으로 산출됩니다. 이처럼 자본 요소는 잔여 지분이며 최초 인식 시점의 부채 요소와 자본 요소에 배분된 금액은 항상 금융상품 전체의 공정가치와 같기 때문에 최초 인식 시점에는 어떠한 손익도 생기지 않게 됩니다. 만약 금융상품에 자본 요소가 아닌 파생상품의 특성에 해당하는 부분이 추가로 있다면 최초 분리 시 어떻게 고려해야 할까요? 자본 요소가 아닌 파생상품 특성이라는 것은 복합금융상품 발행자 입장에서 자산이나 부채로 분류되는 파생상품이 복합금융상품에 추가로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준서 제천삼십이 호 문단 삼십일에서는 최초 장부금액 배분 시 이는 부채 요소의 장부금액에 포함하여 배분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해당 금융상품의 보유자의 전환권과 발행자의 조기상환권, 즉 콜옵션이 내재되어 있다면 발행자 입장에서는 복합금융상품 내에 파생상품 특성의 자산 요소가 추가로 내재되어 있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례 이외에도 보유자에게 조기 상환권이 부여되어 있다면 발행자에게는 파생상품 부채가 내재되어 있을 수 있으며 복합금융상품 내에는 하나 이상의 내재 파생상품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복수의 내재 파생상품 특성이 자본 요소로 분류되지 않는다면 최초 분리 시점에 부채 요소의 장부금액에 포함하여 부채 요소의 공정가치를 산출합니다. 이처럼 복수의 내재 파생상품 특성이 있는 경우에는 이를 각각 분리하여야 하는지는 기준서 제천백구 호에서 다루고 있으며 이는 별도의 심화 강의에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나 내재된 파생상품 자산의 특성이 복합금융상품의 부채 요소와 분리하여 인식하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자본 요소에 배분될 금액을 산출할 때에는 부채 요소의 공정가치에 포함하여 전체 금융상품에서 차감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복수의 내재파생상품 특성이 포함된 복합금융상품의 최초 인식 시점의 장부금액 배분에 대한 회계 처리는 기준서 제천삼십이 호 사례 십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발행자의 콜옵션이 포함된 전환사채가 육십 원에 발행된 경우 최초 인식 시점에 각각 얼마씩 배분되어야 하는지를 설명합니다. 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발행자의 콜옵션과 자본으로 분류되는 전환권이 없는 일반 사채의 공정가치와 전환권이 없는 유사한 사채에 내재된 콜옵션 가치를 우선적으로 산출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기준서 사례와 같이 각각 오십칠 원과 이 원으로 가정하겠습니다. 확정 수량의 지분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전환권은 자본 요소이며 지분 상품은 자산에서 부채를 차감한 후에 잔여 지분을 나타내기 때문에 복합금융상품 전체 공정가치에서 금융부채의 공정가치를 차감하여 잔여 금액을 관련 자본의 장부금액으로 배분합니다. 기준서 문단 삼십일에서 복합금융상품의 자본요소가 아닌 파생상품 특성이 있다면 이는 부채요소의 장부금액에 포함하여 산출하도록 하므로 부채요소인 오십칠 원에서 발행자의 자산인 발행자의 콜옵션 가치 이 원을 차감한 오십오 원이 부채요소의 공정가치가 될 것입니다.
이 부채 요소의 fair value를 복합금융상품 발행 금액인 육십 원에서 차감하면 지분상품에 배분할 오 원이 산출됩니다. 즉, 회계 처리는 발행금액 육십 원은 현금 등으로 차변에 인식되고 금융부채 오십오 원, 지분상품 오 원이나 만약 콜옵션이 분리하여 인식하여야 할 발행자의 자산인 경우에는 금융부채 오십칠 원과 금융자산 이 원으로 인식될 것입니다. 후속 시점에는 금융부채는 제천백구 호에 따라 상각 후 원가로 측정하여 회계 처리하면 될 것이며 자본은 최초 인식 후 재측정하지 않습니다. 그럼 앞서 살펴본 기준서 사례 십일을 통해 복합금융상품의 만기 시점의 회계 처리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준서 사례 십일에서 전환사채의 액면 금액은 천 원이므로 전환 직전에 사채의 장부금액은 천 원으로 인식되어 있을 것입니다. 만기 시 전환되는 경우 기존에 인식된 금융부채와 동일한 금액 천 원이 자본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또한 최초 인식 시점에 자본으로 인식한 자본요소 육십 원은 자본의 다른 항목으로 대체될 수 있지만 계속 자본으로 유지되며 따라서 전환 시점에 인식할 손익은 없습니다. 그러나 문단 에이지 삼십이에서 다루는 전환사채의 만기 시점의 회계처리는 전환권이 자본으로 분류되는 복합금융상품에 대한 것이므로 전환권이 파생상품 부채로 분류되는 경우의 회계처리를 다룬 것은 아니라는 점에 유의하여야 합니다. 또한 기준서에서는 만기 시점에 전환만 다루고 있는데 사채의 만기 시점뿐 아니라 일정 기간 동안 전환 가능한 기간을 정하고 있는 만기 이전에도 전환을 허용하는 전환사채가 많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 회계 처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당 전환사채가 만기 이전에 전환되어도 전환 시점에 관련 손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회계 처리하여야 하는지는 기준서에 명확하게 언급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지분상품 발생 시 발행자는 미래에 사채 액면 금액을 지급해야 하는 계약상 의무가 소멸되므로 전환 시점까지 유효이자율법을 적용한 상각 후 원가를 자본으로 대체하는 것이 적절할 것입니다. 지분상품에 의한 금융부채의 소멸에 대한 회계처리를 다루는 해석서 제이천백십구 호가 있으나 이는 금융부채의 조건 재협상으로 출자 전환이 된 경우의 회계처리를 다루는 것이므로 금융부채의 최초 조건에 따라 주식을 발행하여 채무상품을 소멸시키는 거래는 적용 범위가 아닙니다.
따라서 최초 조건에 따라 전환되는 경우 그 전환 시점이 사채의 만기 이전이라도 장부 금액을 대체하면서 손익이 발생하지 않는 것이 적절한 회계 처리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복합금융상품 발행 시점에 최초 전환권이 변동되지 않은 상태에서 발행자가 만기 이전에 전환사채를 조기 상환하거나 재매입하여 전환상품이 소멸되는 경우는 어떻게 회계 처리할까요? 최초 전환권이 변동되지 않은 상태를 기준서에서 정하고 있지는 않지만 기준서 제천삼십이 호 문단 에이지 삼십오에서 전환 비율이 변경되는 것을 조건이 변동되었다고 설명하고 있음을 참고할 때 발행 시 전환 조건이 실질적으로 변경되지 않은 경우를 하나의 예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기준서에서 만기 전에 전환 상품을 소멸시키기 위해 지급한 대가와 거래 원가를 부채 요소와 자본 요소에 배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즉, 자본은 잔여 지분이므로 총 지급 대가에서 소멸 시점에 부채 요소에 대한 공정가치를 먼저 배분하고 나머지를 자본 요소에 배분합니다. 이렇게 대가를 배분한 결과와 전환상품 소멸 전 재무상태표의 장부금액과의 차이는 각 요소에 적용하여 회계 원칙에 따라 회계 처리합니다. 즉, 금융부채와 소멸의 대가로 지급한 부채 요소의 공정가치 차이는 당기손익으로 인식하며 자본의 장부금액과 지급 대가로 배분된 자본 요소의 차이는 자본으로 인식합니다. 재매입에 따라 전환사채가 소멸되는 경우의 회계 처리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준서 사례 십일이며 최초 발행 시점에 배분 시 사용되었던 사례의 후속 부분입니다. 만기 구 년에 전환사채가 발행되었고 발행 시점의 시장이자율은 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이공 엑스 오 년 일월 일일 해당 사채의 공정가치는 천칠백 원이 되었고 발행자는 보유자에게 공정가치로 전환사채를 재매입하고자 제안하였으며 보유자는 이에 승낙하여 재매입하는 경우의 회계처리입니다. 해당 시점의 시장이자율은 팔 퍼센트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전환상품 재매입 전 재무상태표에서 부채의 장부금액은 구백육십이 원으로 이는 사채의 상각후 원가, 즉 액면금액과 매 육 개월마다 지급되는 이자에 대해 발행 시점의 유효이자율로 인식된 금액입니다.
자본 육십 원은 최초 인식 후 변동이 없으며 재매입 시점의 사채의 공정가치는 액면금액 천 원과 매 육 개월마다 지급되는 이자에 대해 현재 시점의 시장이자율인 팔 퍼센트로 할인한 금액인 천십팔 원이 됩니다. 재매입 금액인 천칠백 원에서 부채 요소에 배분된 공정가치 천십팔 원을 차감하면 자본 요소에 배분되는 잔여 금액은 육백십구 원이 될 것입니다. 즉, 금융부채와 소멸에 대한 대가로 지급한 부채 요소의 공정가치 천십팔 원과 장부금액 구백육십이 원과의 차이 백십구 원은 당기 손실로 인식하며 자본의 장부금액과 지급 대가로 배분된 자본 요소의 차이는 자본으로 인식합니다. 이를 회계처리로 나타내면 재매입으로 지급한 대가 천칠백 원이 대변으로 인식되고 기존 부채 구백육십이 원을 제거하고 이에 장부금액과 공정가치 차이인 백십구 원을 단기 손실로 인식하고 잔여 육백십구 원은 자본에서 차감합니다. 다음은 발행자가 전환사채의 조기 전환을 유도하기 위해 좀 더 유리한 비율을 제시하여 전환사채의 조건을 변경하는 경우의 회계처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에 대한 회계처리는 문단 에이지 삼십오에서 다루고 있으며 조건이 변경되는 시점에 변경된 조건에 따라 보유자가 수취하게 되는 대가의 공정가치와 원래의 발행 조건에 따라 수취할 대가의 공정가치 차이는 손실이며 이는 당기 손익으로 인식합니다. 기준서 사례 십이를 통해 회계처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전환사채의 최초 발행 시 조건은 액면 천 원이며 주당 전환 가격은 이십오 원으로 전환 시 발행될 주식수는 사십 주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보유자가 전환사채를 조기에 전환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발행자가 일정 기간 이내에 해당 복합금융상품을 전환하는 경우 전환 가격을 이십 원으로 인하하기로 하였다면 발행될 주식수는 오십 주가 되겠습니다. 전환 조건의 변경 시점에 해당 주식의 주당 시장 가격이 사십 원일 경우 변경된 조건으로 추가적으로 발행될 보통주는 열 주이며 시장 가격은 주당 사십 원이므로 조기 전환을 유도하기 위해 전환 조건의 변경에 따른 추가 대가는 사백 원으로 계상되며 이는 손실로서 당기 손익으로 인식합니다.
이상으로 발행자의 입장에서 복합금융상품의 각 시점별 회계 처리를 살펴보았습니다. 복합금융상품 발행과 내재된 조건에 따라 회계 처리할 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